안녕하세요. 미키글로브의 미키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아, 댓글 한번 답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교 자퇴생이 BTEC으로 대학 가려면 내신이 없는데 검정고시 성적이 필요한가요? 아니, 필요 없습니다. BTEC과 어, A레벨은 어, 고등학교 과정에 준하는 레벨 쓰리. 자, 이렇게 이름이 조금 어렵긴 한데요. 레벨 원, 레벨 투, 쓰리죠. 이게 초, 중, 고예요. 그러니까 중학교만 졸업하면 이 레벨 쓰리를 할 수 있죠. 레벨 쓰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영국 학제에서는 BTEC, 자, 그 다음에 A레벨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BTEC으로 들어오려면은 막바로 이렇게, 그죠? 검정고시 성적 필요 없고 막바로 고, 고교 자퇴생이면 중졸이 되니까 중학교 졸업하고 이렇게 막바로 오셔도 되겠습니다. 예. 내신이 없는데 내신이 필요한 학교들이 있어요. 홍콩이라든가 뭐 이렇게 나라별로 이렇게 또 내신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어 그죠? 어, BTEC 성적, A레벨 성적과 함께 출석을 동반한, 또 우리가 또 시험을 보긴 보거든요. 그러니까 어, 시험을 본 내용으로 그 내신을 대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신이 있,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홍콩, 미국 쪽으로 가시는 분은 이 내신을 활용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 검정고시는 언제 보라 그러냐면 BTEC에 수학, 수학이 있어요. 수학. BTEC에 수학이 있는데 이 수학 성적이 어, A레벨로 이렇게 공부를 하는데 이게 성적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차선책으로 이 A레벨이 뭐, 이 A레벨을 요구하는 학교가 아주 높은 학교라는 거죠. 그러니까 A가 나와야 되는데 뭐 C나 D 나왔다 그러면은 어, 그쵸? 검정고시 보시길 권해드리고요. 다른 성적은 하나도 안 보고 검정고시 중에서 수학만 갖고 가시면 되세요. 네, 수학이 중요해요. 영국에서. 네, 그래서 어, 검정고시 수학도 인정해 주니까 이렇게도 하는데 어, A레벨로 공부를 하고 가야 어, 현지 대학에서 톱을 찍을 수 있어요. 잘하는 그룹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요번에 간 학생들도 보니까 A레벨 한 학생과 못 간, 아, 안 한 학생, 그러니까 요번에 간 게 아니라 작년에 간 학생, 이제 일 년 공부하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A레벨을 했던 학생이 성적이 좋고, 어, 대학교 성적, 그 다음에 A레벨을 하지 않고 우리나라 수학으로 개겼다 그러기는 좀 그렇지만 <laughs> 그냥 볼려, 그냥 가져갔던 학생은 조금, 그죠? 힘들어 보였던 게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A레벨 수학을 해야겠다고, 어, 저도, 그죠? 예전에는 이 코스에 포함이 안 됐는데 꼭 해야 된다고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대학 가서 꼭 필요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니까요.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좋은 답변이 되었는지요? 자, 궁금한 점 언제든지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 미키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키글로브의 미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